예, 산소 미포함 어제 이어서 계속합니다. 오늘 아마 폭망, 이건 뭐 멸망도 아니고 폭망을 할 것 같은 그런 정말 불길한 기운이 드는데, 아, 최선을 다해가지고 제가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멸망, 폭망, 제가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갑시다. 아, 천천히 돌려봐. 생각 좀 하고. 음, 천연가스. 그래, 오늘은 천연가스를 필사적으로, <laughs> 진짜 필사적으로 천연가스를 내가 한번 해보게, 해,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요. 천연가스, 음, 여기다가 천연가스를 하나 더 놔. 물 부족? 무슨 물 부족? 식품 부족. 식품 부족은 어제 내가 마치기 전에 약간 해결을 해놓고 끝냈죠. 물 부족은, 물 부족은 이제 또 따로, 따로 생각해 봐야 되는 거고, 지금 물 부족보다 전기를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천연가스예요. 그게 천연가스인데, 어, 여기서는, 여기서는 지금 계속 정신머리 없이 산소를 보내고 있죠. 아니, 아니, 산소가 아니지. 얘가 보내는 게 어디야? 음, 어? 수소랑 천연가스랑 섞여서 들어간다. 아, 아니구나. 산소랑 천연가스가 이쪽으로 들어가는구나. 난리 났네. 천연가스가 이쪽으로 몰려오고 있네. 이것을, 천연가스를 여기서 일단 한번 빼요. 빼가지고 필터링을 해가지고 필터링 해야 된다. 빨리 빨리 필터링. 빨리 빨리 필터링. 야, 생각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생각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여기다 하고 파이프를 이렇게 뺏어 넣고, 얘들아 빨리 공사, 공사 빨리 해야 된다. 그리고 천연가스, 천연가스를 어, 이렇게 하고 여기를 지금 천연가스가 밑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죠. 여기를 해체. 회로 과부하. 회로 과부하 때문에 지금 망하게 생겼어요. 어? 이거 뭔데 안 되는 거야? 아, 물. 와, 애들 바쁘다 지금. 애들 바쁘지만 바쁘지만 얘를 좀 잠깐 비활성화해봐. 아, 여기 있는 천연가스 어떡하지? 이미 내려와 버린 천연가스, 그리고 이미 여기 쌓여있는 이 수, 수소, 수소, 이 수소를 얘를 건조물 활성화. 응? 아, 공사 끝났네. 아, 빨리 해서, 빨리 해줘서 고맙다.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기체 파이프 일단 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빼버려. 빼버리고, 음, 전기, 전기를, <laughs> 전기를 이렇게 막 할 수 없지. 그냥 막 갖다 놓아야지. 뭐가 띵띵땡 이러지? 아니, 하필이면 또 밥이 걸쭉밥. 애들 왜 이렇게 밥을 많이 먹냐 근데. 농사도 좀 더 지어야 되겠다. 어딘가에 농사를 더 지어야 되는데 그 어딘가가 어딜까? 야, 여기는 염소잖아. 어? 염소? 염소가 이렇게 흘러나오면, 응? 어, 여기 그냥 꽃이 펴 있, 아, 저건 내 거 아니다. <laughs> 저건 내 거 아니야. 내가 켰던 데가 여기를 싹 다 밀어버렸었구나, 저번에.
잠자는 시간이야? 스트레스는 안 높지? 오케이, 좋아. 음, 건축가 프랭키. 건축가 프랭키. 러브 러브 하니까 가라. 린지, 너도 러브 러브 하니까 가고. 호골도가 연구조교, 너도 러브 러브 하네. 와, 이거 뭐야? Exosuit? 와, 말이 좋아하네, 저런 거. 러브 러브한 애들을 뽑아야 되겠다. 잘하는 걸 뽑는 게 아니고 그 일 하는 걸 좋아, 좋아하는 애들한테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러브 러브 한 놈을 보내야 돼. 근데 애시칸 같은 경우는 뭐 해야 되냐? 얘는 도대체 뭘 러브 러브 하냐? 아, 부주방장? 부주방장 좋아하네. 그리고 흰마이 너는 건축가 좋아하네. 다 러브 러브로 가자. 그래야 스트레스를 안 받지. 야, 말이 스트레스 받는 중. 느낌표 띵 붙었다. 아무리 러브 러브 해도 고차원적인 일을 시키면은 스트레스를 받는군요. 빨리 자고 일나야지. 우리 동네 미대생은 아무도, 어, 영 칼로리. 맛있게 먹었는가 보다. 영 칼로리다. 탄소 생산 부족. 응? 어, 물파이프 연결이 됐나? 물파이프가 연결이 되는 모양인데? 와, 그렇구나. 뭐? 와, 이게 연결이 돼 있네? 그럼 이쪽으로 보내면 안 되지. 무조건 이쪽으로 보내야지. 이거를 해제. 야, 빨리도 끊는다. 금방 끊어버리네. 이게 먹는 물만 연결이 안 되면 된다 이거죠. 전해조나 뭐 이런 거, 화장실 이런 쪽으로만 보내면 된다 이거지. 세균. 야, 전해조 안에 세균이, 어? 세균이 퍼지는데? 아니야, 세균 안 퍼지는데?
표면 세균 없음. 식중독, 수세식 변기. 여기 세균이 퍼지는 것 같은데 왠지. 근데 전해조에 들어간 물은 전기분해가 되니까 사실 세균이 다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전기분해를 시키는데 어떻게 세균이 살아? 아, 여기, 여기는 뭘 빼느냐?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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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됐다. 건조물 비활성화도 안 시켜놨네. 나쁜 놈의 쉬다. 바쁘다고 말이야. 음, 여기 일 안 한다. 일단 여기서 전기가 나오죠. 전기가 일단 나오는데 이쪽으로 전기를 한번 보자. 여기 나오는 전기를 그대로 보내가지고 여기만 보내버리는데 전기가 모자라요. 과부하야. 왜 과부하지? 여기 과부하 걸릴 게 있나? 아니 왜 과부야? 배터리를, 배터리를 놔줄까? 오염된 산소는 어쩔 수 없지. 그냥 계속 탈취기로. 아, 여기 천연가스 터졌다. 여기 천연가스 터졌어요. 아니 왜 가만히 있다가, 아니 왜 가만히 있다가 미치. 아 이런, 아 이런. 이걸 또 어떡하지? 이걸 또 어떡하지?
그새 또 밤은 오고, 밤은 오는데 비는 내리고. 그물타일, 그물타일을 이렇게 전부 다 해버리면 이거, 이거 놓을 자리가 없으니까. <laughs> 아유. 일단 여기 막아야지. 할 수 없다. 여기를 막아놓고 보자. 우선 막아놓고 보자. 여기 우선순위 구. 야, 얘들아, 이게 우선순위 구다. 우선 막고 보자. 야, 야, 그거 취소, 그거 취소. 그만해, 그만해. <laughs> 아니, 이거 캔다고? 이게 뭔데? 뉴트로늄? 희한한 게 있다. 여기는 산소가 잘 가고 있나? 음, 산소가 잘 가고 있는데 여기 내려가는 이 빨간 거 이거 뭐야? 아, 저거 수소구나. 얘가 지금 수소를 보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천연가스가 처음 막혀가지고 엉망진창이야 지금. 비효율의 극치야. 비효, 비효율, 비효율, 진짜 이런 비효율이 없을 기다. 여기 수소는, 야, 이거 빨리, 이게 왜 전기가 없어서 안 움직이는 거냐 이거? 건조물 비활성화됨? 건조물 활성화. 얘 여기 와가지고 아무도 활성화를 안 하네. 아, 이거 우선순위 근처에 있는 거 한다. 근처에 있는 거 한다. 그거 끄자. 직무 우선순위 근처에 있는 거 한다고 뭐였지? 소모품 기술연구 직무에 있었던 거 아닌가? 야, 어디 있는지 까먹었다. 이것도 아니고.
응? 와, 얘가 보내긴 보내네. 얘가 보내는 데가 어디야? 근데 <laughs> 저거 물 어디로 보내고 있는 거야? 아, 일단 이쪽 오수관으로 보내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네. 와, 이러면 물 많지. 우리 물 많아. 물이 쳐 넘쳐. 우선순위 근접? 우선순위의 근접? 그럼 꺼봐. 우선순위의 근접. 여기에 있나요? 아, 근접 활성화. 그래, 그래. 저거 일단 끄자. 여기를 다시 연결을 해줘야 될 것 같네. 이거 물이 너무 많이 가요. 오수관 너무 많이 가. 파이프. 그렇게 되면, <laughs> 그렇게 되면 우리 물통, 오수통 넘치는데 이거. 그렇게 되면 우리 오수통이 넘친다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계획대로, 애초에 계획대로 이거를 두고요. 여기에 이거 하다가 죽는 건 아니겠지. 어. 음, 애초에 계획대로 저기를 뚫고, 그리고 여기 파이프를 연결을 해줘. 파이프를 여기다 이쪽으로 연결을 영 다시. <laughs> 응? 이게 위험해 보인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난 우리 애들을 믿어요. 그 정도로 멍청하진 않을 거야. 그 정도로 멍청하진 않을 거라고 난 믿어요. 우리 애들을 믿어. 어, 여기 됐다. 그럼 이렇게 되면 해체. 요거하고 요거하고 해체. 아, 아니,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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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해체하면 안 돼. 아직 해체하면 안 돼. 여기 밑에 이거, <laughs> 이게 완성이 안 됐네, 아직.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다이렉트로 가는 거야. 와, 여기 물 없다. 물도 없고 전기도 없고. 물도 없고 전기도 없고. 아, 맞다. 이거, 이거 꺼야 되겠다. 비활성화. 이 녀석도 비활성화. 그리고 배관을 잘 보자고. 배관을 잘 보자고. 여기가 일단 여기 이산화탄소, 아, 저기 이산화탄소가 많이 생기구나. 그러면은 계속 넣어줘야지. 배관, 액체 파이프. 그냥 뭐 이건 미친 거지. 위에 다 돼가냐? 어, 다 하고 있네. 어느 순간인가 다 해놓고 있긴 있어. 뚱뚱뚱뚱뚱뚱뚱. 그리고 전력, 천연가스. 이걸 다 버틸 수 있을까? 얘네들이. 뚱뚱뚱뚱뚱뚱. 그리고 기체 파이프가 어, 이렇게 하면 병렬 맞죠? 이게 병렬 맞을 거야. 뭐야 이거 잘못했다. 잘못했다. 노노노노 노노노노노. 이게 아니지. 이거를 요게 나오는 거 이산화탄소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 여기가 여기가 이산화탄소가 나오잖아. 이산화탄소 처리를 이산화탄소 처리장을 하나 만들어야 돼. 이산화탄소 처리장을 여기 <laughs> 여기 미친 여기까지 파이프를 빼자고? 정신 나갔구나. 그런 거 고민하고 있을 사이가 없다. 빨리 빨리 이렇게 하고 나가는 거는 그냥 병렬로 해도 되니까 일단 일단 그냥 뿜어. 냅다 뿜어 그냥. 이래놓고 시작하자고. 여기는 일단 취소해봐. 얘네들 저기까지 공사를 다 끝냈는데 네, 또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이산화탄소를 처리를 해줘. 이산화탄소뿐 아니야. 이거 천연가스도 지금 문제거든. 여기. 그러면 천연가스 펌프를 여기다 펌프를 하나 만들어야지. 만들어. 펌프. 펌, 펌프, 펌프. 전기, 기체 펌프, 펌프. 그 다음에 기체 파이프. 이거를 냅다 여기랑 연결하는 거지. 좋아, 그냥. 그 다음에 전기. 전력은, 전력은 여기서 사용, 여기서 땡겨와야지. 미친, 이거 폭발하지 않을까? 응? 마이크 미포함. 언제부터 마이크 미포함했지? <laughs> 나 참 진짜 정신이 얼마나 없었으면은. 아, 또 말을, 말을 신나게 했네. 마이크 미포함. 어, 이것도 그러면은 저기, 아, 그거 해야 되잖아. 녹화 떠야 되잖아. 아니야, 안 할래. 안 할래. 그냥 뺄래. 아, 일단, 음, 체크는 해놓자. 아, 또 마이크를 그, 얼마나 정신이 없었으면. 뭐야, 여기도, <laughs> 여기도 지금, 아, 여기도 가스 새잖아. 미치겠네. 돌아버리겠네, 진짜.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스트레스 받는 거 봐. 카탈리나가 이십칠, 마리가 이십일. 카탈리나와 마리를 빼주자. 직무에서 마리가 여기 스트레스 엄청 받네요. 그리고 카탈리나는 왜? 아무것도 하는 것도 없는 카탈리나는 왜? 사기가 높아야 돼? 건축가 최소 사기가 팔이네. 여기는. 여기는 최소 사기가 이십이야. 일단 빼. 너도 빼. 느낌표 붙어있는 놈들은 얘도 최소 사기가 십이네. 너도 빼줄까? 너도 빼. 얘는 또 왜? 재배 린지? 일단 너는 배관공. 미대생 누가 좋아하냐?
어, 뭐야, 산소가 없어?